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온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베지 아니하더라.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아멘. 예, 오늘 예, 부활주일 예, 부활의 복음이란 제목으로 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그 앞서서 그 앞 단락으로 가야지 예, 안식일 전에 있었던 그런 예, 예, 본문을 알 수가 있죠. 예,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 장사하는 장면이 예, 오십 절 보면요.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지금으로 따지면 국회의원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인데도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선하고 용기가 없으면은 이런 담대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쓰임 받으려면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쓰시는 사람은 공의로운 사람, 예, 옳은 일을 예, 혼자라도 예, 할 수 있는 이렇게 예, 용기 있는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저희의 결의와 행사에 같아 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라. 예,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렸습니다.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예, 이제 십자가에서 죽었으니까 시체를 달라고 했죠. 이렇게. 예, 네, 이를 내려 세마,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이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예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예, 안식일 전날 예, 이렇게 해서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쫓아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둔 것을 보고 돌아가 향품과 유향을 예비하더라. 계명을 쫓아 안식일에 쉬더라. 이렇게 해서 일 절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예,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온 것을 보고 예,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베지 아니하더라. 이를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뜻밖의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이제 이렇게 죽어서 많은 사람들이 또 흩어지고 또 그를 사랑한 그런 가족이라든가 주위의 사람들이 큰 그런 슬픔에 빠졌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갑자기 살아난 것처럼 이렇게 큰 일이 또 계속해서 칠 절을 보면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죠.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모든 다른 이에게 고하니, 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저희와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고하니라. 사도들은 저희 말이 허탄한 듯 배어 믿지 아니하나. 에, 함께한 에, 그런 에, 여자들이 보고 에, 예수님의 그 무덤에 갔다가 계시지 않은 것을 보고 또 사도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이 안 계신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렇게 믿지 않고 허탄한 듯이 이렇게 했다고 그러죠. 십이 절에요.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예, 다른 곳에 보면 예, 예, 요한과 베드로가 함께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의 무덤에 달려가죠. 근데 요한이 예, 다른 박질을 빨리 해서 먼저 들어갔는데, 먼저 달려갔는데 도착을 했는데, 예, 그 이제 그 돌, 그 무덤 앞에서 이제 보니까 쇠마포만 있고 들어가진 않은 상태였는데 베드로는 그냥 단번에 들어갔습니다. 무덤에 달려가서 굽으려서 예, 들여다보고 쇠마포만 본, 놓여 있는 것을 예, 먼저 이렇게 했던 거죠. 그 된 일을 기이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에 저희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는 촌으로 가면서 엠마오의 두 제자 그림 성화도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봐서 익히 알고 있죠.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저희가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저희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물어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우거하면서 그일 거기서 된 일을 홀로 알지 못하느뇨. 그러니까 당신만 모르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예, 가라사대 무슨 일이뇨? 예수님께서 시치미를 뚝 떼고 이렇게 했어요. 가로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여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사람들이, 모든 그 백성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분이 죽었다 이렇게 애통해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예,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된 지가 사흘이요. 예, 벌써 삼 일이 지난 거죠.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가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가 보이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사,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예, 처, 처음에 여기는 사람이라고 돼 있는데 <clears throat> 두 사람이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천사들이라고 이렇게 밝히 말씀하고 있네요. 예, 사람이 아니라 천사이죠. 예, 성경을 보면 <clears throat> 예, 천사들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하신 일이 있습니다. 예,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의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을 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하시, 말씀하시고요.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세는 모세오경이죠. 예, 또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유대인들은 예, 성경을 예, 세 부분으로 나눈다고 합니다. 율법서와 예, 선지서 그리고 시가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눈다고 합니다. 여호수아서, 그래서 여호수아서도 선지서로 분류한다고 하죠. 근데 우리 기독교는 율법서, 역사서, 그 다음에 선지서, 시가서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누죠. 율법서는 모세 오경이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렇죠? 예, 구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핵심은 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 그리스도에 관해서 쓰여진 것을 자세히 예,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저희의 가는 촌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리하는 것 같이 예, 하시니 저희가 강권하여 가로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저희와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함께 동행하여서 예수님의 그 성경에 관한 많은 말씀을 듣고 이제 밤이 되었고, 그래서 또 이제 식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희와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여기서 축사하시고는 식사 기도를 말씀하는 거죠. 빌축에 음식을 드실 때 하시는 기도입니다. 떼어 저희에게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 삼 년 반씩이나 제자들과 함께 예, 이제 예수님께서 함께 동거하셨기 때문에 식사 때 늘 예수님의 하시던 기도가 있죠. 예, 딱 그 듣자마자 예수님인 줄 바로 알아봤다는 거죠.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예, 저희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 마음이 뜨거운 거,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 우리 마음이 뜨거운 거, 이것이 예, 은혜요, 예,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 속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런 마음 속에 뜨거운 것이 예, 진리에 가장 예, 다가가는 그런 삶이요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슬픔과 마음이 화석처럼 굳어지고 예, 예, 강팍하게 되고 이런 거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죄악으로 점점 예, 멀어지는 그런 상태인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예, 여기 보시면요, 밤에 이천 년 전에는 밤이 되면은 무척 어둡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예, 잘 집 밖으로 나가지 않을 텐데요. 저희도 이제 시골에서 이제 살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겨울이 되면 밤이 그렇게 캄캄하고 또 이제 달이 뜨거나 별이 있고 하면은 예, 밤에 그래도 윤곽이 보이고 이제 저 멀리까지 어느 정도 보이는데 구름이 끼고 이제 그럴 때는 캄캄해서 그때는 후레쉬라고 하죠. 랜턴도 없고 예, 길에 가도 길 나가도 한 치 앞도 분간할 수 없는 정말 깜깜한 그런 거였죠. 근데 예, 이 커다란 성경의 그 핵심인 그리스도에 대한 이 땅에 오셔서 또 고난을 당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이런 그 실제로 보고 체험하고 또 예수님 그리스도를 보았죠. 그래서 이 진리를 크게 이렇게 깨달은 그런 사람들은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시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이제 다른 형, 다른 그 사도들의 말도 이렇게 듣고 두 사람도 아, 우리도 길 갈 때에 에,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와 얘기하고 나중에 같이 식사할 때 축사기도도 했는데 그때 이제 우리도 예수님인 줄 알았다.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도 만났다. 이렇게 두 엠마오의 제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죠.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예, 예수님의 그, 어, 부활하신 모습과 부활하시기 전의 모습은 어떠하겠습니까? 부활하시기 전의 모습은 이사야서에 말씀하신 대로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싫어 버림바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예수님 똑같은 예수님인데 다르게 변형되신 거죠. 그래서 그런데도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그 사람들, 함께 했던 사람들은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삼십육 절이요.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다른 곳에 보면 문이 잠겼는데 그랬죠. 예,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이제 그때 이제 로마의 그런 강압적인 그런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그런 예, 때였기 때문에 제자들도 이제 무서워서 문을 잠갔겠죠. 문을 잠가가지고 외부 사람 들어오지 못하게 그렇게 이제 한 상태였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문이 잠긴 것과 관계없이 들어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니까 저희가 그것을 예수님을 딱 보자마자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 정말 그 예, 충격적인 그런 체험이죠. 예, 이 제자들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나를 만져보라. 예수님의 그 손과 발의 못자국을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었던 거죠. 이 말씀은 의심하는 쉽사리 잘 믿지 않는 어떤 사람들에게 전해준 것을 그렇게 예쁘게 믿지 않는 도마에게 다가가는 장면인 것입니다.
만져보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기이 여길 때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기록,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것이, 성경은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있지만 아무나 다 성경의 비밀을 깨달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저희 마음을 열어 오늘도 이 부활의 복음을 꼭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셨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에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네, 이 복음의 핵심을 요약한 거죠. 누가가 요약한 겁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예, 예수 이제 제자들과 거기 있던 사람들은 처음부터 예수님과 동행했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직접 봤기 때문에 증인이라는 것이죠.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이 말씀이 이제, 이제 그 사도행전에 보면, 예, 예, 사도행전은 예, 누가복음의 속편처럼 이렇게 기억이, 기록이 돼 있는데, 사도행전 예, 일 절에 보면요. 예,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가라사대 때와 기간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
네, 처음부터 예수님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증인인데요. 예, 증인된 삶을 살려면 그것만 가지고는 예, 안 된다. 예, 성령을 받아야 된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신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위로 올려 가시니 구름이 저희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 이 산이 바로 감람원이라는 산이죠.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저희에게 축복해 주셨죠. 축복하실 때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리우시니 저희가 그에게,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누가 복음에는 이렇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고난받고 이제 죽으셔서 장사되고 부활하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주일날 <clears throat> 예수님은 죽었지만 부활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영생이 없고 부활의 소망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죄와 어둠과 사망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 수가 있으며 하나님께로 나아가 영생의 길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악된 우리를 위해서 독생성자 그리스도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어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셔서 다시 오시리라 하였습니다. 이 부활의 기쁨과 하나님의 생명이 또한 이 말씀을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부활의 소망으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충만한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곳 예, 신정동에 예, 찬송과 예, 성경교회를 세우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 앞으로도 이곳 신정동에서 예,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서 복음이 증거되고 또 사역이 왕성하게 펼쳐지고 또 동역자와 앞으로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회가 설립이 되어서 제가 한 주간 동안 그 이사를 와서 여러 가지 짐들을 풀고 또 청소하고 또 이렇게 배치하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가지 교회 성물들 필요한 것들, 대형 티비라든가 음향기기라든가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또 피아노 배치가 되고 반주자가 와야 되겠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부족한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교회를 채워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부활주일날에 비록 소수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오니 예배를 흡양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또 복을 내려 주옵시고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또 경제적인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예배하는 삶이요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 물질이 쓰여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심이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나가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과 이 나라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